밥 먹는 거는 독서 같은 거고, 운동도 우리가 뭐 살 빼려면 덜 먹고 운동 조금 많이 움직이고 PT 받는 거는 문해력 트레이닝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 음. 어쩜 너무 적절한 비유, <laughs> 완전. 네.
부모가 직접적으로 막 티칭을 하시는 게 아니라 관찰과 조력자의 역할을 해주시는 거 같아요.
맞아요.
애들도 운동을 해야 돼요. <laughs> 예체능을 끊으면 안 돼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애들이 특히나 태권도, 체육 이런 거는 해야.
어.
케리스 스카이 가고 싶나요? <laughs> 카메라를 보고 제가 말해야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오늘 너무너무 반가운 손님을 모셨는데요. 골라줄게 영어책의 김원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소개 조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분당에서 15년 동안 초중고 영어 학원 운영했고요.
초, 중, 고.
네네네. 현재는 골라줄게 영어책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번에 책 새로 내셨는데 여기 보면은 20년간 영어 1등급을 만들어낸 <laughs> 왜요, 왜요?
네. 너무 20년 강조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그래 보이세요?
다년간.
진짜.
<laughs>
<laughs> 20년간 영어 1등급을 만들어낸 최적의 커리큘럼. 그러니까 사실 저희 채널이 이제 막 입시를 막 강조하고 막 입시를 위해서 죽도록 애를 공부를 시켜야 돼요, 이런 말 절대 안 하는 채널이지만, 저도 여전히 그렇게 아이들을 키우고 있지만, 근데 또 저희 아이 같은 경우 막 입시를 잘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럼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잘할 수 있게 제가 도와는 줘야 되잖아요.
네.
<laughs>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마침 또 김 원장님의 새로운 책 내시고 인터뷰 출연 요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너무 반가운 거예요. 아, 다 물어봐야겠다.
네. 네, 저도 너무 반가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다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laughs> 여기 제목에서 초등 문해력, 그러니까 영어의 문해력이 최고의 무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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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이 책을 제가 쓰게 된 계기는 문해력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문해력이 안 좋은 아이들, 문해력이 좀 떨어지는 아이들 책을 많이 읽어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책을 사실 그 아이들이 읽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제 경험상으로는 굉장히 어려워하기 때문에 못 읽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조금 지도적인 방법으로 현장에서 좀 많이 해보면 그런 아이들을 조금 이끌어줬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았고, 그런 방법을 로드맵뿐만이 아니라 어떤 것을 무엇을 해야 된다만 강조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풀어서 이걸 어떻게 가르칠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문해력을 가르치는 방법을 이 책에 담게 됐습니다.
사실 문해력을 높이는 방법이 책을 많이 읽고 그러면 된다, 이건 모두가 알고 있는데 책을 많이 읽게 하는 게 또 쉽지가 않고, 그게 엄마가 읽으라고 해서 읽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애가 결심을 한다고 많이 읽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걸 이제 구체적으로 잘 읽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가이드를 해주시는 내용이다, 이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사실은 문해력 하면은 영어도 영어지만 기본적으로 한글, 그러니까 문해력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슈가 있었고 굉장히 중요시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 책은 초등 영어 문해력, 여기에 이제 특화된 내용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한테 문해력을 키워야 되니까 자꾸 독서를 해야 돼, 이렇게 해주는 거는 마치 뭐와 같다고 제가 느꼈냐면, 예전에 제가 학창 시절에 EBS에 이렇게 그림 그리는 밥 로스인가 이런 할아버지는 아닌데 남자분께서 이렇게 막 그린 다음에 참 쉽죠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쉽지가 하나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백종원 씨가 요린이 사장님들 데리고 뭐 한 스푼 넣어보고 드셔봐요 뭐 하고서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런 방법이 티칭에도 좀 필요하지 않나. 같이 밟아주고 같이 해주고 이렇게 해봐서 어땠어?
아, 아, 아,
그다음에 이렇게 지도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
아,
instruction적인 것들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무엇을 해야 되나만 사실 시중에 정보가 있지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어, 어. 아, 진짜 책이 중요한 거는 모르는 분들 없거든요, 지금. 다 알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아이가 책을 재미있게 많이 읽게 하는 게 너무 힘들다.
네.
그 방법 알려달라고 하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저희 채널도 그렇고 이 책에 담은 내용도 무조건 저는 독서파는 아니에요.
네, 네. 어,
독서는 밥 먹듯이 그냥 하는 거고 학습은 철저한 어떤 트레이닝 이런 개념이에요.
아, 어, 네.
케다마님, 저도 저 교육 유튜버 채널 잘 안 봐요.
아, 진짜요?
네, 저 거의 안 보는데 제가 케다마님 거는 가끔 봐요.
네네. 아, 진짜요?
근데 이유가 운동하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완전 하죠.
헬스 하시죠?
네, 약간 운동에 미친 사람이에요.
저도
<laughs> 어, 아, 진짜요?
헬스 구력이 20년을 거의 됐어요.
아, 진짜 <laughs> 너무 반가운데.
PT 받으시죠?
네.
밥 먹는 거는 독서 같은 거고, 운동도 우리가 살 빼려면 덜 먹고 운동 조금 많이 움직이고 이런 게 이제 책 읽는 거라고 치면은 PT 받는 거는 문해력 트레이닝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음, 네. 어쩜 너무 적절한 비유, <laughs> 완전.
PT를 받으면 확실한 효과 느끼시죠?
확실히 느끼죠.
잔잔하게 해줘야 되는 시기가 있고 너무 급한 아이들은 링겔 맞아야 되는 시기가 있고 이렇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링게. <laughs> 링겔이네, 링게.
PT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그 학습적인 거 아주 연관이 딱 되고 그 학습적인 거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부분은 문해력 훈련이 좀 들어가야 되는 거고, 독서 같은 경우는 그냥 사시사철 하고 있는 그런 기본적인 어떤 문해력 바탕인 거죠.
아, 음, 음, 어, 아, 아.
환경.
가장 인상 깊었던 그런 사례가 있다고 하셔서요.
참 많은데요. <laughs> 무엇보다도 그냥 제 제자들이 합격증 들고 올 때가 가장 감격스럽고 가장 인상 깊죠.
네네네. 음, 음. 어, 네네네.
그리고 저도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요.
어, 어,
그리고 얘는 좀 될 것 같았다, 이렇게 보였던 친구들도 있지만 아닌 아이들도 또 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그런 아이들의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공통점들이 좀 있어요.
공통점.
네, 첫 번째는 일단은 학습적으로 부모님들께서 이제 이어갈 수 있도록 아이의 흥미를 좀 살려주셔서 되게 그런 조력자 역할 좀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
그러니까 흥미를 살린다는 거는 어떤?
이 지금 책이 담긴 친구들도 저한테 처음 와서 Readers Book, chapter book 시작한 친구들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친구들도 어떻게 읽는지 제가 일일이 가르치지 않아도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 아이가 좋아하는 장르, 얘가 뭘 좋아하는지, 뭐 남자아이들한테 뭐 요정 공주는 아니잖아요.
책을, 네. 아,
네, 그리고 공룡인지 어드벤처인지 이런 것들을 catch up을 해서 좀 그 트랙에 올려주시는 거가 초등 때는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럼요. 그치. 음, 그 제일 중요해요.
네, 제일 중요하고 부모가 직접적으로 막 티칭을 하시는 게 아니라 관찰과 조력자의 역할을 해주시는 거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게 하다 보면 어느 때는 좀 되다가 또 이제 좀 슬럼프처럼 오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건 누구나 알지만 이거를 작심삼일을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음. 아, 아, 그치.
안 되면 쉬었다 또 다시 시작하고, 안 되면 또 다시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한두 달이 아니라 조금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한 친구들, 후발주자처럼 치고 오는 애들은 그런 역이 분명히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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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아이가 흥미를 잃지 않게 재미에 맞춰서 책을 골라주고, 두 번째는 어찌됐든 꾸준히, 꾸준히 했던 애.
꾸준히가. 근데 꾸준히가 참 추상적인 개념이긴 한데요.
네, 네,
학습에서는 이 꾸준함이 없으면 좀 안 되기도 하고, 이제 초, 중등 때 별로 빛을 못 봤는데, 여기 이제 제가 합격수기 실은 친구들 중에서도 꾸준히 안 한 친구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공통적으로.
꾸준함은 이깁니다.
꾸준함은 진짜 그렇고, 특히나 고등 때 이제 치고 올라오는 아이들 진짜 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제가 정말 강조하는 거죠.
근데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꾸준히 했다.
어,
근데 꾸준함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세 번째 굉장히 몰입감
몰입감 있게.
있게 해줘야 된다.
어,
약간 단순하게 양을 많이 하는 것보다 제대로 된 방법으로 우리가 퀄리티 타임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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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부도 굉장히 정성 들여서 퀄리티 타임을 투자를 해주셔야 돼요.
음,
뭐 독서 습관 어떻게 잡나, 환경 조성 어떻게 하나 이런 거지만 여러 스케줄 안에 그냥 이렇게 껴넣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걸 굉장히 시간을 존중해주고, 예, 환경도 만들어주고 반복적으로 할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시는 거, 그런 거가 이제 몰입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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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다르긴 달라요, 진짜. 그렇게 뛰어난 애들 보면은 결과가 있는 게 정말 결과는 결국 꾸준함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공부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근데 저는 졸업시키면서 느끼는 게 이게 우리가 꼭 대입뿐만이 아니라 이 운동을 해보시면 느끼지 않으세요?
네,
뭔가에
네.
또 운동 얘기인가요?
<laughs> 운동하면서 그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laughs> 뭐요?
왜냐하면 애들도 운동을 해야 돼요.
네.
<laughs> 예체능을 끊으면 안 돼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애들이 특히나 태권도, 체육 이런 거는 해야 돼요. 왜냐면
저희 중3 딸 아직도 태권도 다녀요.
잘하시고 계세요. 잘하시고 계세요.
<laughs> 네.
제가 졸업시킨 이 아이들도 고등학교까지 PT 받고 이런 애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정신적으로 도움 되게 많이 되고요. 운동을 하면 그 스트레스 완화되는 거는 이제 기본이고 끈기 같은 거, 그리고 내가 이거 해내는 능력 이런 것들이 습관처럼 몸에 장착이 돼요.
맞아요. 네. 맞아요. 공부는 사실 성적이 내가 한 만큼 100% 안 나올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럼 좌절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공부 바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공부할 때 내가 이게 왜 안 되지?
음,
어떤 부분이 좀 모자르지?
음, 음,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극복할 수 있지?
음.
약간 사장님 같은 자세가 있어야 아이들이 이제 대입이란 관문을 좀 뚫고 가는 것 같고요.
네. 사실 자기주도 학습이 그냥 혼자 계획해서 하고 이게 아니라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어느 부분이 약하지?
계속 피드백이에요. 스스로에 대한 피드백이거든요.
스스로 피드백을 메타인지 사고,
네. 그런 메커니즘을 좀 아이한테 훈련시켜주는 것이 비단 이게 영어 과목 하나지만 전반적으로 네.
모든 과목에. 그럼요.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인터뷰하러 간다니까 우리 딸이 고등학교 와서 영어 1등급 되려면은 저희 딸이 중3이거든요.
아, 네네.
내가 지금 뭐 해야 되는지 그거 꼭 물어보고 와.
네.
<laughs> 그랬는데.
제가 이 책을 케리스한테 꼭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왜냐하면 제가 분당에서 영어 학원을 운영을 했잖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15년 동안 운영을 했는데 그 친구들을 딱 초3부터 중2, 중3까지 키우고 졸업시키는 시스템이었어요, 저희가.
네. 어,
왜냐면 6년이면 정말 이 제가 여기 한 권에 담은 책들 다 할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그 친구들의 합격 수기를 제가 모으면서 케리스 스카이 가고 싶나요?
어.
<laughs> 카메라를 보고 제가 말해야 되나요?
<laughs> 네, 얘기해줘요.
케리스 스카이를 가고 싶으면 책대로 하면 됩니다.
<laughs>
왜냐면 선생님이 가르친 친구들 중에 이번에 2025년 수능에 이제 조금 성공한 친구들, 서울대 뭐 전기 전자나 아니면 의대에 합격한 제 제자들이 사실 다 이 공부 방법대로 공부를 했어요.
음, 오, 네. 음, 음,
네.
어,
근데 그 친구들이 엄청난 선행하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영유 출신 아니고 저희 학원 동네 학원이었으니까 대형 어학원 아니고, 근데 정말 꾸준히 주 2, 3회 이런 방법대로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한 친구들이에요, 케리스.
음, 오, 네. 어, 음, 음.
그래서 <laughs> 그렇게만 공부하면 돼요.
<laughs>
그래서 문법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조금 더 하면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요즘 또 디지털 시대잖아요. <laughs> 아니, 그렇다 보니까 지금 초등학생 그리고 유아 이런 경우에는 요즘 같은 시대에 AI 도구를 활용한 영어 학습의 장단점 그리고 효과적인 활용법.
장점을 일단 말씀드리면 특히나 그 에세이 첨삭 같은 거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원어민 수준으로 첨삭하고 아카데믹한 writing 그 에세이 첨삭법에 따라서 하기에는 강사들도 이 평강사 수준에서 잘 못하셔요.
네네. 오. 네, 네. 아, 어, 네네.
굉장히 노련한 강사님들께서 에세이 첨삭을 많이 하시는데 그 에세이 첨삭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AI로 사용하시면 이제 제가 봤을 때 가장 많이 효과를 보실 것 같고 그런 거를 하실 때 기본적인 어떤 그 노하우들이 있어요.
음, 음,
우리가 AI한테 이렇게 명령어를 내리잖아요.
뭔가요?
그러니까 질문을 정말 잘해야 돼요.
아, 그쵸.
얼만큼 논리적으로 원하는 답까지 이끌어내는 그걸 엔지니어링이라고 하거든요. 그 명령어를 프롬프트라고 하는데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얼마나 잘하냐에 이게 다 달려 있어요.
네, 네. 음,
근데 우리 아이들이 쓰는 것 같은 경우는 그게 어려운 엔지니어링이 필요 없어요. 일단 첫 번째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음, 네네.
에세이를 카메라로 찍으세요.
오,
문장 쓴 걸 카메라로 찍고 PDF로 변환을 하시는 거예요.
오.
무료 앱 되게 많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PDF 찍으시고 AI 같은 경우는 PDF를 인식을 해요. 네, 그다음에 텍스트 파일, 그러니까 메모장 같은 거.
오, 음, 음. 예, 예.
그래서 PDF로 찍으셔서 업로드를 하시고 맥락을 주셔야 돼요. 이게 어떤 맥락인지.
음,
갑자기 이거 첨삭해 이거가 아니에요. 내가 어떤 상황이야.
음,
우리 아이가 지금 몇 학년, 어떤 레벨, 단어는 한 어느 정도 읽는 애야.
음,
리딩 수준이 이 정도인데 나 첨삭이 필요해. 이런 식으로 맥락을 알려주셔야 돼요.
음, 음.
그리고 좀 기술적인 <laughs> 부분 죄송하지만 책을 봐주시면 <laughs> 여러분 있습니다.
<laughs> 효과적인 독서 환경. 사실 저도 이제 채널에서 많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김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효과적인 독서 환경.
제가 문해력 이 책에도 담았지만 퀄리티 타임을 위한 어떤 아이만의 공간, 똑같은 공간과 시간에서 반복적인 연습, 이거를 되게 강조를 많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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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영어 공부 같은 경우 집 공부를 한다 치면은 뭐 월수금 5시에서 6시는 이 책상에서 이 환경 안에서 내가 이런 공부를 하는 시간이다라고 습관을 잡아주시는 거가 그 뒤에 환경이 받쳐주는 거죠.
말씀 시간. 예, 예. 네. 아, 오, 음,
다 요즘 집에서 해주시잖아요, 많이들. 그래서 그런 환경 플러스 조금 아이들의 그 시간 존중, 그걸 좀 잡아주시는 역할, 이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아, 맞습니다.
네.
아, 정말 끝으로 우리 케다맘 TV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제 자녀 교육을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자기주도 학습.
네.
그리고 또 엄마의 자기계발. 이거 두 개를 이야기를 하고 또 그걸 열렬히 <laughs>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이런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특별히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네.
부모님들 자기 개발하시는 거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어, 네.
자기를 놓지 않고 네, 계속 이렇게 하셔야지 제 경험상 아이들을 이렇게 지켜봤을 때 그런 분들의 자녀분들이 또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제가 이 초등영어 문해력이 답이다.
음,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문해력은 곧 입시를 뚫기 위한 그런 기술이 아니라 아이 인생 전반적으로 되게 열심히 개발해 주시면 아이의 자산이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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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단 입시만이 아니라,
네네네. 제가 요 전작에는 이제 영초결이라고 영어 1등급 초등 4학년에 결정된다.
음,
그건 사실 굉장히 입시 로드맵을 제가 담은 책인데요.
음, 음,
그거를 훨씬 더 친절하게 제가 풀어서 이런 책을 쓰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laughs> 이 책은 또 홍보를 하셔야죠.
네.
예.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긴 시간.
네, 고맙습니다.
네. 이따가 끝나고 또 운동 얘기 좀 더 합시다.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